중앙아시아에 위치한 우즈베키스탄은 이천 년이 넘는 깊은 역사를 지닌 나라로 고대 유적과 독특한 건축물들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이 나라는 사마르칸트, 부하라, 히바와 같은 고대 도시들로 유명하며 웅장한 궁전과 화려한 영묘, 그리고 장대한 모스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은 한때 전설적인 실크로드의 중요한 경유지로서 다양한 문화가 교차하고 활발한 교역이 이루어지던 중심지였습니다. 오늘날 우즈베키스탄은 중앙아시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국가이지만 대부분의 주민들은 동부와 남부의 낙후된 농촌 지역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생활비는 매우 저렴하며 많은 여성들 사이에서는 남성이 부유할수록 더 아름다운 아내를 맞이할 수 있다는 인식도 존재합니다. 사람들의 친절함 또한 이 독특한 나라가 널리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지금부터 세계에서 가장 저렴한 나라, 우즈베키스탄의 삶을 함께 탐험해 보겠습니다. 엄격한 법률. 우즈베키스탄은 법률이 매우 엄격하기 때문에 관광객들은 방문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도박과 마약은 금지되어 있으며 스무 살 미만에게는 담배와 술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동성애 또한 불법으로 경우에 따라서는 종신형까지 선고될 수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성소수자 인권은 비성소수자들이 겪지 않는 법적 장벽에 직면해 있습니다. 남성 간 동성애는 불법이며 최고 삼 년의 징역형과 벌금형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은 투르크메니스탄과 러시아의 체첸 공화국과 함께 구소련 국가 중 남성 간 동성애가 여전히 범죄로 규정된 세 나라 중 하나입니다. 또한 정부는 촬영에도 매우 민감한 편입니다. 관공서나 공공시설, 교통 관련 시설을 촬영할 때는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사진을 찍기 전에는 현지인들에게 허락을 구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또 하나의 엄격한 규칙은 악수는 남성끼리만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여성에게 인사할 때는 왼쪽 가슴에 손을 얹고 고개를 숙이는 방식으로 인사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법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자수문화. 우즈베키스탄의 자수문화는 매우 오래되고 풍부한 역사를 지니고 있습니다. 자수는 기원전 칠 세기부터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의 일상생활에 깊이 뿌리내려왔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자수 예술은 이 나라의 문화와 전통이 지닌 풍요로움과 독창성을 그대로 반영합니다. 우즈베키스탄에는 다양한 형태의 자수가 있으며 각각 고유한 스타일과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종류 중 하나가 부하라 자수입니다. 부하라 자수는 주로 예복, 머플러, 베개 등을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부하라 문양은 주로 기하학적 형태, 동물, 그리고 사람의 형상을 담고 있으며 풍부하고 선명한 색감이 특징입니다.
부하라 카펫은 독특한 디자인과 다채로운 패턴으로 세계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이러한 색들은 석류에서 얻는 붉은색, 호두 껍질에서 얻는 갈색처럼 자연에서 추출한 재료로 만들어집니다. 수자니 자수 역시 우즈베키스탄의 또 다른 대표적 전통 자수입니다. 수자니는 양모실과 밝고 화려한 색을 사용하는 다채로운 예술 형태입니다. 수자니 문양은 연꽃, 장미, 식물 등 정교한 디자인이 많으며 주로 예복, 담요, 베개, 침대보 등을 장식하는 데 사용됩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장인들은 자수 기술과 지식을 대대로 전수해왔습니다. 자수는 단순한 예술을 넘어 우즈베크 사람들의 사회적 가정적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국가의 전통과 존중의 가치를 담고 있으며 많은 장인과 가정의 생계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자수 문화는 유네스코가 지정한 인류 무형 문화유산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이는 자수 예술이 우즈베키스탄 문화에서 지닌 중요성과 가치를 국제적으로 인정받았다는 의미이며 그 다양성과 창의성을 높이 평가한 결과입니다. 결혼 전에 그룸은 반드시 의사의 진단을 받아야 한다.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신부가 미래의 건강한 결혼 생활을 위해 신랑에게 결혼 전 철저한 건강검진을 요구합니다. 이는 많은 젊은 우즈베키스탄 남성들이 해외에서 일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며 이러한 현실은 국가의 전통적인 결혼의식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를 들어 결혼 전 건강검진에는 에이치아이브이 검사, 정신건강평가, 흉부 엑스레이, 약물 사용 여부 검사 등이 포함됩니다. 이천구 년 이전에는 많은 커플들이 결혼 등록을 빠르게 하기 위해 의사에게 좋은 결과를 부탁하는 경우도 흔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신부들이 이러한 검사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며 미래의 문제를 예방하는 보증장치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부하라에서 에이즈 문제를 취재한 한 기자는 검사 결과에 따라 신랑에게 질병이 발견될 경우 신부의 가족이 결혼을 미룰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관청이 이러한 커플의 결혼 등록을 거부하지는 않지만 그들에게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경고한다고 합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 평균적인 결혼식은 약 삼백 명의 하객이 참석하며 예식장 대관료 행사, 준비 음악, 음식, 사진 등을 포함해 신랑 신부 부모에게 약 오천 달러의 비용이 듭니다. 신혼부부는 플라스마 티비, 전자레인지, 카펫 등 각종 가전제품과 가정용품을 선물로 받으며 일부 하객은 현금이 든 봉투를 건네기도 합니다. 남자가 부유할수록 아내가 많아진다. 코란에서는 남성이 경제적으로 감당할 수 있다면 최대 네 명까지 아내를 둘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금지되어 있지만 우즈베키스탄에서는 특히 부유한 남성들 중 두 명 이상의 아내를 두는 경우가 흔합니다. 사람들은 대체로 일부 다처제에 대해 이야기하기를 피하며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넘어가는 분위기입니다. 강한 가부장적 문화 속에서 이 사회는 이혼녀나 미혼 여성보다 남성의 두 번째 아내에 대해 더 관대하게 여기는 편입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실제 다처제를 실행하는 남성의 수에 대한 공식 통계가 없습니다. 나라 곳곳의 도시와 마을에서는 해외에서 일하는 남성들이 추가로 아내를 맞이하는 사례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러한 문제는 현지 언론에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종교적 관점에서는 일부 다처제를 비교적 관대하게 보기도 하지만 우즈베키스탄의 법률 문서는 여러 명의 여성과 함께 사는 행위나 일부 다처제를 명확히 불법으로 규정하고 있으며 벌금형 또는 최대 삼 년의 징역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처벌을 받은 사람은 단 두 명뿐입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수르한다리아 지역 교육 책임자인 야쿠브 노르무로도프가 일부 다처제로 유죄 판결을 받았고 그보다 두 해 앞서 한 도시의 경찰서장도 같은 이유로 해임되었습니다. 친절한 사람들, 이 나라는 사람들의 친절함과 환대 문화 덕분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권위 있는 여행 잡지인 론리 플래닛은 과거 이렇게 언급한 바 있습니다. 비교적 통제가 강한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우즈베키스탄은 일상 속에서도 환대가 핵심 가치로 자리 잡은 놀라울 만큼 친절한 여행지입니다. 여행객들은 현지인들로부터 따뜻한 환영을 받을 것입니다. 환대는 국제 여행 경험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는 따뜻하고 정감 어린 분위기 속에서 현지인들의 진심 어린 관심과 도움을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브닝 스탠더드 역시 다음과 같이 언급했습니다. 우즈베크 사람들은 정말로 친절하며 여행객들과 대화를 나누고 자신의 나라에 대해 이야기하기를 항상 즐거워합니다. 흥미롭고 의미 있는 대화를 준비하세요. 어려움을 겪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은 언제나 열정적이고 성심껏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행객들은 종종 식사에 초대받거나 축제에 참여하거나 지역 행사를 함께 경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우즈베키스탄의 문화와 사람들을 깊이 이해할 수 있는 훌륭한 기회입니다.
우즈베크 사람들의 친절함은 이 땅을 찾는 여행객들이 마음을 빼앗기고 다시 이곳을 찾고 싶어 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만약 친절하고 따뜻한 사람들이 있는 유학지를 찾고 있다면 우즈베키스탄은 여러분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광대하고 아름다운 지하철 시스템. 우즈베키스탄의 수도 타슈켄트를 방문하면 양들이 한가로이 풀을 뜯는 평온한 풍경과 깨끗한 거리, 적은 교통량, 그리고 아기자기한 거리 위로 부드럽게 움직이는 지하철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을 찾는 관광객들이 가장 감탄하는 요소 중 하나는 타슈켄트의 지하철 시스템입니다. 현대적이고 규모가 클 뿐 아니라 놀라울 만큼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각 지하철역은 나라의 문화를 반영한 예술적 요소들로 독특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어떤 역은 벽화, 정교한 석고 천장, 클래식한 샹들리에까지 갖추어 마치 박물관과 같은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타슈켄트의 모든 지하철역은 우즈베키스탄의 풍부한 문화유산을 보여주는 하나의 예술 작품입니다. 고전적인 양식부터 현대적인 양식까지 다양한 스타일로 설계되어 있으며 장식은 섬세하고 정교합니다. 예를 들어 코스모나브틀라르 역은 우주비행사와 우주 장면을 담은 벽화로 유명하여 마치 공상과학 세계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반면 파흐타코르 역은 우즈베키스탄의 섬유산업을 상징하는 면화 문양을 활용해 화려한 궁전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가푸르 굴람역은 곡선형 돔과 다채로운 스테인드글라스 창문 등 이슬람 건축 요소를 담아 차분하고 우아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은 이곳의 지하철 건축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을 나눠보세요. 낮은 생활비, 오랜 역사와 문화를 지닌 중앙아시아 국가 우즈베키스탄은 그 고유한 매력과 저렴한 물가 덕분에 점점 더 매력적인 여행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많은 다른 나라들과 비교했을 때 우즈베키스탄의 생활비는 훨씬 낮아 알뜰한 여행자들에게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임대료는 지역과 주거 형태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수도 타슈켄트는 작은 도시들에 비해 임대료가 다소 높은 편입니다. 일반적으로 월세는 위치와 편의시설 수준에 따라 약 백 달러에서 오백 달러 사이로 다른 나라들과 비교해도 상당히 저렴한 편입니다. 빵, 우유, 과일, 채소 같은 기본 식재료는 시장과 슈퍼마켓에서 비교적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음식 문화는 다양하고 풍부하며 매력적인 길거리 음식도 많습니다. 보통 일에서 삼 달러 정도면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심지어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더라도 크게 비싸지 않으며 소박한 식당에서는 한 끼가 대략 오에서 십 달러 정도입니다.
버스와 지하철을 포함한 대중교통 요금도 대체로 낮은 편입니다. 택시 또한 도시나 업체에 따라 요금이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비교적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역의 다른 나라들에 비해 대부분의 물품 가격이 낮은 편이어서 기념품이나 의류, 수공예품 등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빵을 뒤집는 것은 불운을 의미한다. 우즈베키스탄에서 빵은 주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반죽에 때때로 우유, 계란, 허브를 넣어 만들며 나무 틀을 사용해 모양을 잡습니다. 지역마다 굽는 방식이 다르며 수도 타슈켄트의 빵은 사마르칸트와 부하라의 빵보다 좀 더 가볍고 부드러운 편입니다. 이 빵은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의 일상에서 빠질 수 없는 음식입니다. 우즈벡 사람들은 빵을 뒤집는 행위를 불운으로 여기며 신성한 음식에 대한 불경한 행동으로 간주합니다. 빵은 행운, 번영, 풍요를 상징하기 때문에 이를 뒤집는 것은 불행을 가져오는 징조로 받아들여집니다. 오랜 전통에 따르면 먼 여행을 떠나기 전 우즈벡 사람들은 행운을 기원하며 빵을 한 입 베어 물고 떠납니다. 베어둔 조각은 본인이 돌아올 때까지 묻어두거나 숨겨두는데, 이는 안전하고 성공적인 여행을 바라는 마음과 가족 친지와의 재회를 기원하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빵은 우즈베키스탄의 각종 의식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결혼식에서는 신랑과 신부에게 번영과 행복을 기원하는 의미로 빵을 건넵니다. 또한 축제나 명절에서도 행운과 건강, 풍요로운 수확을 기원하기 위해 빵을 사용합니다. 이곳 사람들은 항상 빵을 존중하며 절대 함부로 버리지 않습니다. 만약 실수로 빵을 떨어뜨리면 주워서 입을 맞춘 뒤 다시 정중한 자리에 올려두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바닥에 앉아 식사하기. 우즈베키스탄의 음식 문화는 맛있는 요리뿐 아니라 고유한 식사 방식으로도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다른 많은 나라들과 달리 우즈벡 사람들은 바닥에 그냥 앉는 것이 아니라 전통적인 낮은 상을 중심으로 식사합니다. 이 낮은 상은 보통 나무로 만들어지며 높이가 낮고 상판이 넓습니다. 그 위에는 아름다운 문양의 전통천이 펼쳐집니다. 전형적인 우즈베키스탄 식탁에는 다양한 음식들이 정성스럽고 예술적으로 차려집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식사는 아늑하고 친밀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사람들은 바닥에 펼친 전통 쿠션에 앉아 상을 둘러싸고 음식과 대화를 나눕니다. 이러한 환경은 가족과 친구들이 함께 모여 이야기를 나누며 식사를 즐기기에 제격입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음식 문화는 여행자들에게 독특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오랜 실크로드 교역의 중심지였던 만큼 이곳의 문화와 음식은 이란, 인도, 아라비아, 러시아, 중국 등 다양한 나라의 영향을 받아왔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의 대표 음식은 향긋한 쌀, 당근, 완두콩, 양고기를 넣어 무쇠솥에 천천히 조리한 필라프 요리입니다. 이외에도 만티, 라그만 누들, 샤슬릭 케밥, 슈르파 수프 등이 널리 사랑받는 음식입니다. 세계 최대의 비단 생산국 우즈베키스탄은 비단 생산으로도 유명하며 세계에서 가장 큰 비단 생산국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우즈베크 비단은 매우 높은 품질로 인정받고 있으며 부드러움과 광택, 뛰어난 내구성이 특징입니다. 빛에 반짝이며 다양한 색으로 표현되는 실은 우즈베크 비단 제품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듭니다. 우즈베키스탄의 비단 산업은 수천 년에 이르는 오랜 역사를 지니고 있으며 전설적인 비단길과의 전략적 위치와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고대부터 상인들은 우즈베크 비단을 세계 곳곳으로 운반하며 그 명성을 널리 퍼뜨렸고 이 나라가 비단 산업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도록 했습니다. 비단 산업은 우즈베키스탄 경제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단은 국가에 큰 수익을 가져다주는 주요 수출 품목일 뿐 아니라 많은 현지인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해 사회 경제적 발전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역사의 부침 속에서도 우즈베키스탄의 비단 생산은 소중한 문화유산으로 보존되고 발전해왔습니다. 현지 장인들은 한 뼘의 천에도 혼을 담아 전통의 흔적이 깃든 정교하고 아름다운 비단 제품을 만들어냅니다. 우즈베키스탄을 방문하면 화려한 의복과 정교한 카펫, 독특한 패션 장식품 등 다양한 비단 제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축물. 우즈베키스탄은 수세기 동안 이어진 문화적 융합이 고스란히 담긴 독특한 건축 양식들로 이루어진 매우 풍부한 건축사를 자랑합니다. 이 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답고 정교한 이슬람 건축물이 모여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건축물이 사마르칸트의 레기스탄입니다. 이곳은 십오 세기부터 십칠 세기에 지어진 세계의 마드라사, 이슬람 교육기관으로 이루어진 웅장한 복합 건축군입니다. 각 마드라사는 정교한 장식, 웅대한 돔, 하늘로 솟은 미나레트가 어우러진 독자적인 아름다움을 지니며 이 모든 요소가 함께 놀라운 조화를 이루어 압도적인 건축미를 보여줍니다.
우즈베키스탄의 또 다른 독특한 건축 걸작으로는 티무르 제국의 강력한 통치자 티무르가 잠든 구르 에미르 능이 있습니다. 십오 세기에 지어진 이 능은 하늘과 대비되어 더욱 돋보이는 청록색 돔이 특징입니다. 녹색 도시로 알려진 샤흐리사브즈 역시 광대한 정원과 장대한 궁전, 고대 사원들이 조화를 이루는 곳으로 티무르 시대 건축의 품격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약 이십칠만 명의 인구를 지닌 부하라는 우즈베키스탄에서 가장 크고 오래된 도시 중 하나입니다. 이곳의 건축물들은 십오 세기에서 십칠 세기에 지어진 것뿐 아니라 아홉 세기와 열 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유산도 있습니다. 비당일의 심장으로 불리는 이 역사적 도시는 활기 넘치는 시장, 고대 모스크, 견고한 요새들이 어우러져 동서문화 교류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수박 마니아를 위한 천국, 우즈베키스탄은 무려 백오십 종이 넘는 다양한 수박이 사계절 내내 재배되는 말 그대로 수박의 왕국입니다. 이곳은 수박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천국이라 불리기에 손색이 없습니다. 우즈베키스탄 농부들의 뛰어난 재배 기술 덕분에 비옥한 평야에서부터 건조한 사막지대에 이르기까지 나라 전역에서 수박이 자라며 독특한 기후와 발전된 농업 기술이 더해져 다른 지역보다 훨씬 더 달고 더 과즙이 풍부하며 더 맛있는 수박이 생산됩니다. 우즈베키스탄을 찾는 여행객들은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다양한 수박 품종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얇은 껍질과 황금빛 과육을 지닌 황금 수박은 산뜻하고 가벼운 단맛을 느낄 수 있으며 껍질이 새까맣고 속은 진붉은 흑수박은 깊고 묵직한 단맛을 자랑합니다. 또한 타원형, 둥근 형태는 물론 에펠탑 모양의 독특한 수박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수박 재배 기술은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비당일 시대부터 상인들은 우즈벡 수박의 맛과 다양성을 칭찬해왔습니다. 이곳에서 수박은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풍요와 번영, 그리고 우즈베크인의 환대를 상징하는 특별한 존재이기도 합니다. 이곳을 방문하면 매년 열리는 독특한 수박 축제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방문객들은 현지인들과 함께 신나는 축제 분위기를 즐기고 다양한 수박을 맛보고 전통 놀이에 참여하며 우즈베키스탄의 수박 재배 문화와 전통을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세계 최대의 면화 수출국 우즈베키스탄의 경제는 주로 원자재 생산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면화를 생산하고 수출하는 국가입니다.
또한 우즈베키스탄은 연간 팔십 톤의 금을 생산하는 세계 칠 번째 금 생산국이며 세계에서 네 번째로 큰 금 매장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금광 역시 우즈베키스탄에 위치해 있습니다. 면화는 우즈베키스탄의 가장 큰 수출 품목 중 하나로 국가 전체 수출 가치의 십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우즈베키스탄 농업은 세계 면화 생산량의 사에서 오 퍼센트를 담당하며 이로 인해 우즈베키스탄은 세계 칠 번째 면화 생산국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면화 산업은 국가 재정에 큰 기여를 할 뿐 아니라 현지 주민들에게 수많은 일자리를 제공합니다. 면화의 높은 경제적 가치를 고려하여 우즈베키스탄 정부는 매년 약 백만 명의 인력을 동원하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학생, 공무원, 의사 등이 포함되며 이들은 연례 면화 수확에 참여합니다. 이 정책은 적시에 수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충분한 노동력을 확보해 생산과 수출을 증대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우즈베키스탄은 전 세계 우라늄 생산량에서 십칠 위에 해당하며 국영기업 우즈베크네프테가스는 세계에서 열한 번째로 큰 가스 생산 기업입니다. 독특한 음악. 우즈베키스탄은 자국의 음악과 춤 전통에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마르칸트에서는 도시에서 가장 기대되는 행사 중 하나인 샤르크 타로나라리 국제음악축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전통악기는 매우 다양하며 피리와 하프, 북 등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우즈베크 음악은 서정적이고 감미로운 선율에 활기차고 경쾌한 요소가 조화를 이루어 현지인의 문화적 삶과 낙천적인 정신을 잘 보여줍니다. 우즈베크 전통춤 또한 지역마다 고유한 문화적 색채를 담고 있어 매우 다양합니다. 대표적인 춤으로는 역동적인 레즈기, 우아한 수자니, 그리고 화려한 호레즘 춤이 있습니다. 이 춤들은 주로 축제나 문화 행사에서 공연되며 그 우아함과 유려한 동작, 생동감 넘치는 분위기로 관람객을 매료시킵니다. 이 음악 축제는 사마르칸트의 웅장한 레기스탄 광장에서 열리며 중앙아시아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축제의 주요 목적은 중앙아시아뿐 아니라 전 세계의 민속 음악을 기념하고 음악 전통을 보존 발전시키며 재능을 장려하고 평화와 우정을 바탕으로 국제 문화 교류를 촉진하는 데 있습니다. 대다수 이슬람 인구, 우즈베크 국민의 영적 삶에서 이슬람은 중심적인 역할을 하며 전체 인구의 약 팔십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러나 이 나라에는 다양한 종교가 공존하고 있으며 신앙의 자유가 존중되는 활기찬 종교의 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슬람 외에도 러시아 정교회, 가톨릭, 개신교, 유대교를 믿는 사람들이 전체 인구의 십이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또한 어떤 종교도 따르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은 종교적 자유를 중시하며 서로 다른 신앙 간의 차이를 존중합니다. 정부는 모든 신앙인의 권리를 보호하는 동시에 종교 공동체 간의 화합과 이해 증진에 힘쓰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세계에서 가장 저렴한 나라, 우즈베키스탄의 삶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직접 방문해 경험해보고 싶으신가요? 혹시 우리가 다뤄줬으면 하는 다른 주제가 있으신가요? 언제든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영상을 받아보시려면 좋아요, 공유, 구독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